혹시 아십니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모르고 지나친 돈이 최대 2천만 원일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돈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정부가 마련해 놓은 제도, 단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평생 나라를 위해, 가족을 위해 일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나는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럴 리 없습니다. 이제는 받으셔야 할 때입니다. 당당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오늘 영상은 그 숨겨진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부가 마련했지만 수많은 어르신들이 몰라서 못 받는 진짜 정부 정책 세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효도수당입니다. 이름부터 따뜻하지 않습니까? 효도수당. 3대, 4대가 함께 사는 집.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손자, 손녀까지. 옛날 우리 모습 그대로입니다. 정부에서 이런 가정을 특별히 챙깁니다. 왜일까요? 가족이 함께 사는 것. 그 자체가 보물이기 때문입니다. 양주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김씨 할머니 댁입니다. 아들, 며느리, 손자까지 4대가 함께 삽니다. 한 번 신청으로 매년 50만 원이 들어옵니다. 세종시는 어떨까요? 3대 이상 가족이 85세 어르신을 모시면 매달 10만 원씩 들어옵니다. 계산해보세요. 1년이면 120만 원입니다. 적은 돈이 아니죠. 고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4대 가족이 함께 살면 매달 7만 원씩. 우리 집은 해당 안 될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기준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조건도 까다롭지 않아요. 가족이 함께 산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장수수당입니다. 오래 사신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나라가 인정합니다. 80세, 85세, 90세. 한 해 한 해가 경험의 보고입니다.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제주도 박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올해 82세이십니다. 매달 25,000원이 통장에 들어옵니다. 나이 먹은 것도 쓸모가 있구나. 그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아닙니다, 할아버지. 쓸모가 아니라 가치입니다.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소중한 겁니다. 화성시는 80세 이상 어르신께, 기초연금을 못 받으시는 분들께 매달 3만 원을 드립니다. 청주시는 더 특별합니다. 1930년생 이전 어르신, 즉 94세 이상 어르신께 매달 4만 원씩. 이게 바로 장수에 대한 예우입니다. 나라가 드리는 존경의 표시입니다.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백년 인생, 하루하루가 교훈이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바로 그 교훈입니다. 지금까지 효도수당과 장수수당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어요. 혹시 모를 사고나 위험에 대비한 든든한 보호막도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시민안전보험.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깁니다. 넘어져서 다치거나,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갑작스런 화재를 겪거나, 설마 내게 그런 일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만약의 경우는 있습니다. 그때를 위해 나라가 미리 준비해놨어요. 바로 시민안전보험입니다. 이건 여러분이 따로 가입할 필요 없어요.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보장받습니다. 마치 우산 같은 거예요. 비가 올 때까지는 필요성을 못 느끼죠. 하지만 막상 비가 오면 고마운 존재. 서울시 정씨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길을 걷다가 개에게 물리셨어요. 처음엔 당황스러우셨죠. 병원비는 어떡하지? 걱정을 하다가 알게 된 시민안전보험이 있었어요. 진단서만 제출하면 끝. 300만 원이 바로 통장에 들어왔어요. 교통사고, 화재, 자연재해, 스쿨존 사고, 자전거 사고까지 생각보다 범위가 넓어요. 금액도 만만치 않습니다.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2천만 원까지입니다. 부산시 김씨 아저씨는 어떨까요? 태풍 때 지하주차장이 침수됐어요. 차가 완전히 잠겼죠. 보상금 1,500만 원. 신청 3일 만에 입금됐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 인천, 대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운영해요. 강남구, 동작구 같은 곳은 구민안전보험도 따로 있어요. 시민안전보험과 중복으로 받을 수 있죠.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신분증, 통장사본, 진단서나 사고 확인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구청이나 시청에 가서 신청하면 돼요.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고요. 보험사 콜센터에 전화해도 됩니다. 보통 3일 내에 입금됩니다. 빠르죠? 중요한 건 시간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사고 후 3년 이내에 신청해야 해요. 그러니까 혹시 지난 3년 내에 크고 작은 사고를 당하셨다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 정말 그럴까? 의심스러우실 거예요. 실제 사례를 더 말씀드릴게요. 경기도 이천시 최 할아버지. 농기계 사고를 당하셨어요. 손가락을 다치셨죠. 치료비가 만만치 않았어요. 걱정이 태산이었죠. 그런데 시민안전보험 덕분에 500만 원을 받으셨어요. 치료비 걱정이 싹 사라졌죠. 제주도 강 할머니는 어떨까요?
물놀이 중에 미끄러져 다치셨어요. 골절상이었어요. 병원비, 약가, 재활치료비 합치면 제법 큰 돈이었죠. 하지만 보험금 200만 원으로 모든 걱정이 해결됐어요. 이런 이야기가 하루에도 수십 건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언제든 도움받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효도수당, 장수수당, 시민안전보험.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여러분의 권리라는 겁니다. 시혜가 아니에요. 동정도 아니고요. 당연히 받으셔야 할 권리입니다. 옛 어른들이 말씀하셨죠. 받을 것을 받는 것도 지혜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부담 갖지 마세요. 여러분이 평생 낸 세금으로 만든 제도니까요. 둘째, 가족들과 상의해 보세요. 자녀분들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함께 알아보시면 더 좋겠죠. 셋째, 주민센터에 문의하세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정부24 홈페이지도 도움이 돼요. 넷째, 서두르지는 마세요. 하지만 미루지도 마시고요. 차근차근 알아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 처음 들어보는 내용도 있으셨을 거예요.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시면서. 그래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라도 챙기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일하신 덕분에 이런 제도들이 생겼어요. 받는 게 당연합니다. 떳떳하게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충분히 소중한 분들이에요. 존경받을 자격이 있는 분들이고요. 이 나라의 진짜 어른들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좀 편하게 사세요. 나라가 준비한 따뜻한 마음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추가 안내사항 확인해 볼 곳들: 거주지 주민센터, 정부24 홈페이지, 재난보험 24 홈페이지, 각 지자체 공식 홈페이지, 준비할 서류, 신분증, 통장사본, 가족관계증명서 효도수당, 진단서 안전보험, 문의전화, 주민센터 국번 없이 120, 정부24 1588 2188.